성도의 삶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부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의 믿음은 예수님이 생명이고 부활이신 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활의 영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고난과 아픔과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부산 부활절 연합예배. 부산 천팔백여 교회와 모든 부산교계 기관이 부활신앙으로 함께하는 부활절 연합예배. 십자가, 십자가 부활 능력일세라는 이름으로 성도 여러분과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는 사월 이십일 오후 세 시 부산외국어대학교 중앙광장으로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